사람이 살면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특별히 내가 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탁월한 선생님을 만나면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고 실제로 실력이 향상이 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좋은 선생님 밑에서 배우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그리고 유익한 면이 많이 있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면 우리 신앙에 많은 유익을 얻게 되고 또 우리가 힘들어하는 부분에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지금 야고보는 지금 이 서신을 통해서 교회 안에 선생님이 과연 누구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고보는 삼 장 일 절에서도 선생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선생님은 더 큰 심판을 받고 그리고 선생으로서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부터는 그러면 교회 안에서 참된 선생님은 과연 어떤 사람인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은 질문과 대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상반절에 질문을 하고 그리고 하반절부터 십팔 절까지 그에 대한 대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질문은 이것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한 대답은 그는 그의 삶으로 선한 행실로 자신의 지혜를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에 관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인지 아니면 정욕으로부터 마귀로부터 온 지혜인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러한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야고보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과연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지혜와 총명이 있다는 것은 지금 선생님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구약에서도 신명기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은 자들을 택하여 그들을 세워 너희의 수령으로 삼으리라 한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을 이야기할 때 그들 중에 지혜와 지식이 있는 자, 여기서 이야기하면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을 지도자로 삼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현명한, 지혜로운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바탕으로 지혜를 소유한 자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총명이라고 하는 뜻은 경험 있는, 이해력이 있는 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 특별히 학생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들을 이 사람들은 경험을 통해서 자신들도 경험했기 때문에 무엇이 어려운지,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들은 바로 선생님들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 그럼 과연 그 선생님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는 먼저 선생님이 되는 사람들은 자신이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자신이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참 선생인지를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부족한 면이 있다면 그 부족한 면을 채워나가라고 하는 의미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직 선생이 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선생님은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선생이 되려면 이러한 것들을 갖춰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교육전도사 시절에 저를 지도했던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 계속 기억이 납니다. 뭐냐면 그 당시 제가 전도사였는데, 임전사, 앞으로 목사가 되려면 목사들은 두 가지의 모습이 있다. 하나는 뭐냐면 정말로 목사로서의 인격과 신앙을 갖추면서 목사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인격과 신앙이 되지 않는데 겉으로 목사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다. 그런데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나게 돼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저보고 참 목사가 되려면 그 외면이 아닌 내면이 정말로 목사로서의 그 모습을 갖춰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정말로 많이 했습니다. 참된 신앙, 그 선생이 내면적으로 되어진 사람은 이것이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요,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들은 그가 선생님이라고 하는 것, 그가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선한 행실로 말미암아 사람들한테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만약에 학교에 어떤 교수가 학생들에게 어떤 것을 가르친다면 그 교수는 학생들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지 못하면 가르칠 수가 없는 거지요. 근데 아는 것만이 아니라 지금 그 분야에 대한 그 능력도 갖추어, 갖추고 있어야 교사로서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악기를 가르치는 그 선생님이라면 악기에 대한 것들을 알아야 됩니다.
모르면 가르칠 수가 없는 거지요. 뿐만 아니라 학생들보다 악기를 능수능란하게 잘 다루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려운 부분, 잘 안 되는 부분들은 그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알려주어야 되는 것이죠. 그럼 그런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말씀이, 나는 많이 알고 있어, 이게 아니라 그가 알고 있는 것을 삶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그가 참된 선생일 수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 인정함을 얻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지혜는 다른 것으로 옳다 인정함이 아니라 그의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근데 교회 안에서 교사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여지는 모습은 오늘 말씀에도 이야기했듯이 선행으로 말미암아 선한 행동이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것이죠. 구약에 보면 토부입니다. 우리가 선이라고 하는 말을 쓰지만 이 선이 절대적인 의미에서 쓰일 수도 있고 상대적인 의미에서 쓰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찰이 말하는 선과 아니면 조직폭력배가 말하는 선은 다릅니다. 조직폭력배 세계에서 선하다라는 것은 싸움을 해서 자신들의 영역을 넓혀가는 거죠. 근데 경찰의 입장에서는 그건 악한 것입니다. 경찰이 볼 때는 그것이 선이 아니죠. 선하다라고 이야기할 때 내 관점에서 그리고 내가 있는 공동체 안에서 선한 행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의 관점에서 선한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은 한 공동체 안에서의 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선한 행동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들이 왜 안 되는지 그것을 알려주고 어떻게 해야 선하게 살 수 있는지 이것을 알려줘야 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선생은 바로 이렇게 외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밖으로 보일 때 중요한 것은 이제 내면이 어떤 지혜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외적으로 뭐 선한 행동을 하려면 그 내면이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지혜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 좋은 선생님이 가지고 있어야 될 모습은 십삼 절에 보시면요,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의 온유함이라는 것은 온유한 지혜에서 난 행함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밖으로 나오는 것은 것이 그 마음의 온유함이라는 것을 가지고 밖으로 표현된 행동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밖으로 선한 일을 행동할 때 그 내면은 온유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온유하다라는 것의 뜻은 이 야생 말을 길들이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길길이 날뛰는 그 야생 말을 그 주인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잘 길들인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특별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시기와 질투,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감정들이 솟아날 때 그 마음을 잘 길들이고 그 마음을 제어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지요. 실제로 성경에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위대한 교사들의 특징을 이 온유함으로 성경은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의 탁월한 교사 그리고 리더 중에 한 사람은 바로 모세 아니겠습니까? 모세에 대해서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은 우리가 아는 대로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신약에서 가장 지혜로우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위대한 사람들에게 나와야 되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는 바로 온유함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온유함은 교사들에게만 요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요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팔복을 통해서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그 말씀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팔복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갖추어야 되는 인격, 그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온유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온유하지 않고 그 마음에 화가 있거나 시기가 있거나 이런 걸로 주님의 일을 한다면 그 일들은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선한 일이 되지 못한다고 지금 야고보는 야고보 일 장 이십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은 이런 것이죠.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인데 그 마음 가운데 화가 있습니다. 시기가 있습니다. 미움이 있습니다. 이 성내는 것, 이런 화가 있다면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원하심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냐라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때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방법으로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그 지혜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지혜의 특징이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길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도 십팔 절에도 계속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화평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굉장히 큰 특징은 화평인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원수된 사람들을 평화롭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원수된 우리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평화롭게 만들었죠. 이 화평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지혜의 특징은 시기와 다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의 특징은 바로 화평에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이 지혜서에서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이면 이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지혜가 가지고 있으면 그 지혜로운 삶이 살아가는 그 지름길, 아무리 빠른 길이라도 전부 다 다 평강이라고 하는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이 평화로운 삶을 추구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왜 추구하게 되는지에 관해서 그 뒤에 계속해서 연결되고 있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십칠 절 보시면 화평하고 그 다음이 관용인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의 특징이 관용이 있습니다. 이 관용의 뜻은 법이나 관습법의 권위에 저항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로 온유하고 친절한이라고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지혜를 가진 독설적이고 오만한 사람과의 마음과는 달리 참을성과 이해심이 많은 관대하고 친절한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자신이 지혜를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을 무시합니다. 오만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관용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지혜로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만하게 다른 사람을 멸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갖추어야 되는 덕목 중에 하나고, 특별히 사도 바울이 교회의 지도자인 감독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덕목이라고 디모데전서 삼 장 삼 절은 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관용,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에 들어있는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뿐만 아니라 양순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양순이라고 하는 뜻은 쉽게 설득당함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인가 잘 몰라서 약해서 잘 믿고 속아 넘어간다는 의미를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약하면 안 되죠. 이것의 의미는 뭐냐면 불변한 신학이나 명확한 것들이 아니면 그냥 다른 사람들을 존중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진리가 아니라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그냥 듣고 그리고 그렇게 인정해 주는 것이죠. 굳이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 목숨 걸고 항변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리라면 명확하게 그것을 지켜야 되고 그것을 반드시 고수해야 되지만 진리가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싸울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그렇다고 인정해주고 그럴 수 있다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존중하는 마음을 갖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긍휼과 선한 열매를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화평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의 가장 중요한 것이 화평이기 때문에 그 화평하기 위해서 관용하는 마음, 양순하는 마음, 그리고 진리와 선한 열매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삶에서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지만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굳이 자기의 뜻을 그렇게 굽히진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인정해주고 또 그들이 납득할 만하면 그 사람을 존중해주면서 서로서로 화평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의 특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렇지 않은 마귀가, 마귀의 그 지혜가 있습니다. 그 마귀의 지혜의 특징을 성경은 두 가지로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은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도 보면 그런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 독한 시기와 다툼은 십육 절에 보시면요, 바로 이 세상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마귀의 지혜의 특징입니다. 십육 절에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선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독한 다툼이라고 하는 뜻은 격렬한 시기, 경쟁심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무조건 잘해야 되고 무조건 이겨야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을 경쟁적으로 보는 거지요. 그래서 자신이 무엇인가 잘하는 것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더 잘합니다. 그럼 마음속에 시기심이 들어서 그 사람의 잘하는 것을 멸시하거나 끌어내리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가하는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러한 시기는 바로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나오는 모습이죠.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점점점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듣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는데 그 죽음에 대해서 지금 그 당시에 예수님을 판결했던 빌라도는 그 유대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알더라라고 이야기하죠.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잘하는 것을 잘 보지 못합니다. 자기가 무조건 잘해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시기로 인해서 잘하는 사람들을 시기하고 또 그들에게 이렇게 해를 가하는 일들이 지금 마귀, 세상의 정욕의 특징입니다. 거기다가 그 다음에 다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다툼이라는 것은 리더십에 대한 개인적인 야망과 당파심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이는 단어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이것, 이것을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의미로 썼습니다. 이것은 부당한 방법으로 정치적인 자리를 추구하는 개인적인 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부당한 방법으로 그 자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당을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갈라디아서에는 이 우리의 육체의 열매를 이야기하면서 이 번호를 번역을 당 짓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기 혼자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하지요? 당을 짓는 거지요. 사람들에게 쑥덕쑥덕 거리면서 자기가 원하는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목적을 이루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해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특징이 가장 큰 것은 화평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는 관용하고 양순하고 온순한 이런 모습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잘못할 때 그들을 도와주고 때로는 나와 다른 관점에 있는 사람들도 그들의 말이 과연 그런가 옳은가라는 것을 듣고 판단을 하지요. 물론 그런 상황 속에서 마음의 상처도 있고 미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힘든 그러한 일들도 분명히 있을 거지요. 그런데 그들은 마음에 온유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의 시기와 미움과 이런 것들을 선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압니다. 어떻게 그것을 다루어야 되는 건지를 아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마음속에 있는 시기와 다툼 이런 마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잘 다루고 그것들을 잘 처리하여 밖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모습으로 온유한 모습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에 이 직면에서 가장 온유하다고 하는 이 모세를 보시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많이 실망합니다. 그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지요. 근데 그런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자기의 성향대로 풀지 않습니다. 그 어렵고 힘든 것들을 하나님께 가지고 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인도하지 않습니까? 그가 결국에는 화가 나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그 말씀에 불순종하여 결국엔 출애굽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모세는 매 순간순간마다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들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잘 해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인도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참 선생님은 누구냐? 참 선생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과 함께 그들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 보여지는 것은 바로 화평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사람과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미움과 다툼과 시기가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내 마음에 이런 것이 있는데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음을 잘 다스리는 그런 방법들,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면서 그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방법으로 가지 않습니까? 피아노를 배우는 사람은 피아노를 치면서 어려울 때 선생님에게 물어보지요. 선생님, 이 코드가 잘 안 됩니다. 이게 너무 힘듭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면 선생님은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뭐가 문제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학생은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대로 하면 그렇게 그 어려운 것들을 극복해내서 실력이 좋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참 선생님은 지혜와 함께 그들의 선행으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교회에서의 참 선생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다면 하나님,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또 한국 교회에 선생님들이 이러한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혹 내가 선생으로서 교회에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내가 부족한 면이 이것입니다. 그 부분들을 내가 잘 훈련되게 하시고 그 부분들이 잘 갖추어져서 하나님의 참된 선생님의 역할, 그런 리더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훈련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